자, 기마 대 기마 장기 제가 선수를 잡았습니다. 자, 마가 나가고요. 자, 면포. 자, 한번 차가 한번 빠르게 빠져서 차가 빠르게 올라가 볼게요. 자, 일단 중앙상 나가고 상대도 중앙상 나오겠네요. 자, 여기 가서 양득하자고 한번 해볼게요. 아하. 이게 조를 올리거나 그러면 이제 차가 이렇게 빠지니까 차가 지금 상벽을 막은 거예요. 지금 보니까 바로 이렇게 딱 착수를 하신 거 보니까 굉장히 노련하시네요. 자, 지금 같은 이렇게 붙였을 때가 하나의 기회가 될 수가 있죠. 요 자리 차 한 칸 올리겠죠. 지금은 병을 못 붙이잖아요. 제가 급수 자리 잡았으니까 차를 한 칸 올려서 대응을 할 것 같고요. 차가 올렸을 때 이제 상이 이렇게 나가고 그러면 여기 때리는 수가 있으니까 차가 한 칸 빠지거나 이렇게 붙을 거예요. 어? 이거는 글쎄요. 굉장히 좀 안 좋은 수 같은데. 자, 이거 그냥 과감하게 때리겠습니다. 병으로는 못 잡죠. 차가 잡히니까. 마로 잡아라 이거예요. 마가 잡으면 차가 여기 붙겠다예요. 어차피 나중에 차가 때려도 되는데, 근데 차가 붙은 다음에 차가 그냥 맞때리면 대가 되니까. 아, 아, 왜 이렇게 둔지 알겠다. 만약에 마가 나갔을 때 제가 그냥 포로 이렇게 씌우면 차가 잡힐까봐 그랬나요? 음, 그런가 보다. 자, 이거는 제가 중포로 포를 살리겠습니다. 포를 살릴게요. 상이 도망갈 곳이 어차피 없어요. 만약에 이거 졸 잡고 마가 잡았을 때 차가 붙으면 상대가 차가 뒤로 가서 대차하자고 하니까, 그래서 일단은 포를 살리겠습니다. 상대분은 상이 도망갈 곳이 없어요. 뭐 요렇게도 갈 수 있죠. 요렇게 빠지고 잡으면 내려가서 마달라고 하겠다. 그러면 천군 가던가 아니면 제가 말을 버려야 되죠. 근데 저도 뭐 상 떠서 같이 면포 걸고 뭐 요렇게 가는 게 있어서 지금은 뭐 상대분이 마땅한 수가 없네요.
상대분은 이 졸이 없어야지만 밀고 들어올 수가 있고 대차 가능성도 존재하겠네요. 근데 차가 요 자리 붙는 게 급소 자리라서 이 차가 움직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지금 뭐 상 나올 수는 있는데 일단은 제 중포가 넘어가서 차 거는 게 또 선수가 되니까 음, 결국에는 이 차가 신경이 쓰인다. 신경이 쓰인다는 거죠. 대처를 하고 저를 이렇게 당길 수도 있는데 제가 상이 이렇게 넘어가는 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사가 걸렸는데 문제는 사가 문제가 아니고 이 상태에서 마가 움직이면 면포가 잡힌다는 거예요. 이 마가 멱이 막혔으니까 나중에 차가 이렇게 올라가도 됩니다. 만약에 올라가면 상대분 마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올라가서 병을 달라고 하고 싶은데 올라갔을 때 뭐 마가 나오거나 이거 미는 수도 있으니까 마가 이렇게 나가서 요런 자리, 뜨는 자리를 한번 살펴볼게요. 병으로 이렇게 막는 수도 있는데 그러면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마가 나가서 포를 걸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나가면 상이 나오고 있네요. 요렇게 나가면요. 아니면 지금 포로 말을 때리는 경우도 있죠. 포가 맞때렸을 때 마가 잡으면 상으로 포 잡을 수 있고, 그럼 상대 포가 요렇게, 그러면 똑같이 포가 잡히는 건데 마상대가 되는 거죠. 마상대. 마상대가 됐는데 그러면 이제 형태가 제가 좀 나쁘잖아요. 그래서 마상대가 되긴 하는데 형태가 나쁘니까 그래서 이거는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고민을 좀 해봅시다. 자, 일단 마가 떠보자고요. 상으로 막을지 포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포가 올라서면 그때는 차가 올라가서 이 병을 노릴 수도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차가 올라가면 병을 밀어요. 차가 잡으면 이제 병으로 상을 잡으니까 상이 나오면 이제 이 마가 부동이 되는 거겠죠. 포가 넘어가서 일단 요런 자리, 그 다음에 포가 넘어가서 말을 한번 쫓아볼게요.
포가 일단 요 자리 간 거는 상대분 혹시라도 궁 빼거나 그러면 이제 포장 치겠다. 궁수비에 대한 일단은 포가 어차피 요런 자리 가던가 요런 자리 가던가 마땅히 둘 건 없어요. 그래서 뭐 어딜 넘어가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이 끝자리 가면서 결국에는 이 포가 요 자리 가려고 하는 거예요. 요 자리. 어차피 못 잡죠. 잡으면 차가 걸리니까. 자, 계획대로 포가 넘어가서 말을 달라갑니다. 마가 도망갈 곳이 없어요. 빠질 곳이 없단 말이죠. 그리고 아마 상대분은 포가 요거 잡으면 차가 이렇게 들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포가 요걸 잡던가 뭘 하면 이제 차가 이 졸 잡고 이제 내려오겠죠. 지금은 이 차가 어떻게든 공격을 해야 되는데 묶인 거는 어차피 죽은 거고. 아, 먼저. 자, 이거는 조금 글쎄요. 이러면 그냥 제가 얘를 잡아버려요. 포가 요거 잡을 수도 있는데 한 칸 빠져서 이 상을 또 한번 노려봅니다. 포가 빠진 상태에서 상을 빼버리면 어차피 차가 이 뒤에 있는 마까지 잡을 수가 있고, 차가 상 잡으면 후속타로 이 마까지 또 걸리죠. 자, 상대분이 계속 선수를 잡으려고 하네요. 잡으면 이제 마가 잡고 들어오겠다죠. 마가 잡고 포가 또 선수를 걸리네요. 다음 수에 마가, 일단은 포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차가 상 잡으면 다음 수에 이 마가 또 선수로 걸릴 거고, 차가 상 먹고 빠지면 상한테 면포가 노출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 마가 요렇게 들어오나요? 요 상 달라고? 마가 들어오는 수도 나쁘지 않네. 어떤 수를 둬야지만 이게 최선일까요?
이상을 지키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 차가 여기 들어올 수도 있죠. 여기 들어올 수도 있어요. 여기 들어오고 이거 잡으면 차가 상 잡고 차로 포 잡으면, 아, 마 잡으면 상대도 차로 마 잡을 수 있네요. 음, 그 다음에 차가 요거 잡겠다. 아하, 안 잡아요? 음, 야, 상대분 굉장히 센 거 보고 계세요. 자, 만약에 제가 중포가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중포가 넘으면 마가 요거 때릴 수가 있어요. 포로 요거 때리면 차가 빠지면서 장군 선수 치면서 마로 차를 걸겠다는 거죠. 이거 참, 이것도 어렵네. 자, 일단 뭐 한번 넘어가 봅시다. 아, 어? 이건 실수 아닌가요? 이렇게 잡아버리면 입궁수가 있으니까 차가 마먹어야 되는데, 차가 마먹어버리면 차가 먹고 마가 잡으면 상한테 포까지 잡히죠. 포가 사치는 거는 상대분이 대응을 안 하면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음, 여기서 일단은 아까 마로 상을 잡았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이게 선수죠, 장군이. 자, 마로 포를 잡으면서 이러면 살을 못 닦고요. 그죠? 이러면 다음 수 장군수에 궁 올라가야 되고 마로 또 살을 또 때릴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는 그냥 뭐 포로 막겠습니다. 오히려 차가 빠져버리면 포가 장군 칠 수가 있으니까 사도 못 닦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거는 포가 돌았을 때 마로상을 때려도 포가 이걸 못 잡는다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장군 선수잖아요. 장군을 뭘로 봤던 마가 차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포가 돌았을 때 이렇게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렇게. 음, 좀 아쉬워요. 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